어, 경기도 쪽에 사는 그 아기를 키우는 부부였는데, 지금 내가 처한 상황에서 뭘 할 수 있는지부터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지방 도시 중에서 광역시를 제외하고. 왜냐면 실제로 가보면 되게 쾌적하고 살기 좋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회식하다가 막 나가고 있잖아요. 이제 이런 거리에 있는 곳들은 가격이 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라는 인플레이션을 따라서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단 그걸 좋은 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생각보다 부자가 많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어 최근에 감동을 받았던 게 경기도 쪽에 사는 그 아기를 키우는 부부였는데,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그분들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서 저희가 한 두 시간 정도 통화를 한 것 같아요. 전화로만. 근데 자기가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이제 잘못한 걸 깨닫고 나서 다른 선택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뭐 돈도 좀 물려 이렇게, 이렇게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집값도 떨어졌고, 그럼 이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찾고 싶은데 어떤 걸 해야 되겠냐. 그러니까 복귀를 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되니까 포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다 막 집을 팔고 패닉 바잉이 오고, 아니면 막 팔고 나서 다시 무주택자가 되고 막 이런 쪽으로 선택을 하시는데, 이분은 뭐 내가 뭐 급여도 작고 아이도 키우고 있고 뭐 어쨌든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 상태에서 그 다음번에 좋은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뭘 해야 되는지를 되게 구석구석 이렇게 꼭 이렇게 세부적으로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분한테는 진짜 시간이 안 아까웠어요. 저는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이 취해야 되는 부동산에 대한 스탠스가 아까 지금 앞에 얘기한 그런 스탠스인 것 같아요. 실패할 수 있죠. 누구나 다 손흥민이 될 수 없고 뭐 박지성이 될 수 없고 뭐 서장훈 선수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부러워하지 말고요. 지금 내가 처한 상황에서 뭘 할 수 있는지부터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희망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모두가 부자가 될 수는 없어요. 근데 나는 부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너도 부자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가진 게 없다면 뭐에 투자를 해야 되냐면 시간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부자든 일반인이든 뭐 조금 돈이 없는 사람이든 다 시간은 똑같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두고 견디면 그게 언젠가는 보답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꼭 시간에 투자할 수 있는 어, 부동산을 선택하셨으면 좋겠다. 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그러니까 뭐냐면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지금 인구가 백만이 안 되는 도시들 아니면 뭐 육십만이 안 되는 도시들, 그러니까 지금 지방을 얘기를 들어드릴게요. 창원, 천안, 청주, 전주급 정도는 살아남을 거예요. 지방 도시 중에서 광역시를 제외하고. 왜냐면 실제로 가보면 되게 쾌적하고 살기 좋아요. 그리고 산업 기반이나 그런 지역 기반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어느 정도 유지나요. 사라지진 않아요. 근데 이 도시보다 체력이 떨어지는 곳들은 어, 사라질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부동산에 투자하시는 순간 돈을 잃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광역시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외곽에 있는 거 있잖아요. 특히 뭐 울산은 뭐 동구나 뭐 저 북구 외곽 뭐 이런 거나 울주 쪽은 손대면 그냥 저는 힘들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울산 남구, 그 다음에 부산은 수영구, 해운대구, 뭐 광주도 남구가 봉선동이니까 남구, 그 다음에 대전도 이제 둔산동이 서구니까 서구, 그 다음에 대구는 어 수성구랑 중구 핵심지 정도? 네, 그런 생활 편의성과 학군 접근성이 나와야 되니까 뭐 그런 것들이고, 그 외에는 이제 촉수하면 돈을 잃는다. 왜냐면 인구가 줄어드는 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서울도 똑같아요. 너무 외곽, 그 예를 들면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를 이제 하이라이트로 찾아보시게 되면 그 삼남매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출퇴근할 때 택시비 아끼려고 막 같이 퇴근하고 그 다음에 회식하다가 막 나가고 있잖아요. 이제 이런 거리에 있는 곳들은 가격이 떨어질 거예요. 어, 못 받쳐준다고 생각해요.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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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근성이 나오고 편의시설이 있는 곳들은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예요. 왜? 인구가 줄어들어도 그 지역에 대한 수요는 식지 않을 거니까. 그래서 잘 선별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좋은 거 사놓고요, 편안하게 생활하시는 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어, 메뚜기가 아닌 이상 철마다 이사를 다닐 수가 없고요. 가족을 키우고 있는데 투자와 실거주를 하는 게 그게 일반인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라는 인플레이션을 따라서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단 그걸 좋은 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내가 좋은 걸 선택하기 전에 그냥 좀 공부를 해서 좋은 데다가 잘 사놓는 눈은 키워야 되는 것 같고요. 어... 먹고 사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 직장도 가야 되고 아이도 키워야 되고 그 다음에 회사 생활도 해야 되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모든 신경을 부동산에 쏟지 마시고요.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좋은 투자를 해서 어 좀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 같습니다. 정말 자산을 늘리는데 뜻이 있는 분들은 그 개인의 소비나 아니면 그런 개인의 생활 편의성, 그리고 남에게 보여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에너지를 줄이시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내 자산을 불려나가는 방향에 맞춰서 조금 시간과 노력을 쏟으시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들보다 내가 확신이 드는, 그 다음에 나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좀 능동적인 투자를 해야지, 자꾸 막 뭐 방송, 그 다음에 언론, 아니면 주변 지인들이 얘기하는 것들에 휩쓸려서 하는 거는 결국 실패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는 투자를 하시고 시간을 기다리시는 게 어떻게 보면 부동산 투자에서 최고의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